그 다음에 어?
전화가 왔네요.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라이브죠?
잠깐만요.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재성 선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배성재고 지금 김신욱 선수가 나와 계신데요.
이재성입니다. 네.
그 혹시 좀 전까지 김신욱 선수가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못 들으셨죠?
제가 본 이재성은 조금 소심해요.
소심하다.
그리고 숙맥이에요.
쑥맥이다.
예, 예를 들어서 아나운서분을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아니, 방송에서.
어, 깜짝, 어, 깜짝 놀랐네요.
방송에서. <laughs>
<laughs>
아니요, 들었어요. 무슨 아나운서 얘기했다는.
저 그 누군지 나중에 여쭤봐도 됩니까?
아니요, 왜 이상한 말을 했어.
그러게요.
아니, 근데 사실을 얘기한 거니까.
아, 이게, 아, 뭐 연락처는 주고받을 수도 있죠.
그 주고받을 수 있지 뭐 잘못이야.
예, 연락처야 뭐, 예, 저랑도 주고받을 수.
네, 저는, 저는 제 의견이 아니고 형이, 형의 의견이었어요. 형이 시켰어요.
아, 강제로 김신욱 선수가 시켰다.
네.
예, 그렇죠.
그렇게 마무리해야죠.
오랜만에,
저기 근데 그 지금 어디 계시, 미용실이세요?
어디야?
네, 신욱이 형 머리를 따라가려고 지금 미용실에 왔어요.
아, 짧게 하려고?
아, 짧게, 짧게 했잖아요.
아, 그 좀 전에 김신욱 선수가 그 노잼에 쑥맥이다 뭐 이런 얘기 하셨는데 본인 동의하시는 겁니까?
저요?
예.
근데 신욱이 형도 만만치 않던데.
아, 왜 그래 또. <laughs>
<laughs> 근데 김신욱 선수는 이재성 선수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어, 저에게요? 어, 저에게, 저에게 큰 그런 위로가 돼주는 형이죠.
위로가 되는 형이다.
네, 뭐, 뭐든지, 뭐, 상담할 때나 항상, 이번에 유럽 나갈 때도 항상 신욱이 형이랑 항상 고민하고 상담하고 결, 내린 결정이었어요.
어, 위로형 스트라이커. 예. 김신욱 선수랑 혹시 단둘이 여행 가고 싶은 생각이 좀 있으십니까?
아니요.
<laughs> 아, 그렇군요. 네.